통장 잔고가 많아도 마음이 가난하면 진짜 가난한 것이다. 장아함경에 나오는 칠불통계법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재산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덕을 쌓지 않으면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없다. 이 말씀은 오늘날 노후를 준비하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쌓고 있는가? 은퇴를 앞둔 한 남자가 있었다. 평생 열심히 일해서 제법 큰 재산을 모았다. 아파트도 있고 예금도 있고 연금도 준비했다. 그는 안심했다. 이제 노후 걱정은 없어. 그러나 막상 은퇴하고 나니 삶이 공허했다. 돈은 있는데 만날 사람이 없었다. 재산은 많은데 마음은 텅 비어 있었다. 자식들은 바빠서 자주 만나지 못했고 친구들은 이미 멀어진 지 오래였다. 평생 돈만 모으느라 관계를 돌보지 않았던 것이다. 반대로 또 다른 노인이 있었다. 재산은 많지 않았지만 사람들이 그를 찾았다. 이웃이 힘들면 찾아가 위로했고 젊은이들에게 지혜로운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베풀 줄 알았다. 그의 집은 언제나 따뜻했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누가 진짜 부자였을까? 부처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신다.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고. 장아함경에서 부처님은 7가지 쌓아야 할 재물을 말씀하신다. 믿음, 계율, 배움, 베품, 지혜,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악을 두려워하는 마음. 이것이 진정한 칠성보 7가지 성스러운 보물이다. 이 가르침은 노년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쌓고 있는가? 통장 잔고만 늘리고 있는가? 아니면 마음의 재물도 함께 쌓고 있는가? 첫째, 믿음이라는 재산을 쌓아라. 믿음은 종교적 신앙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진리에 대한 확신, 삶에 대한 신뢰, 사람에 대한 믿음을 말한다. 나이가 들수록 세상이 불신으로 가득하다고 느끼기 쉽다. 뉴스는 온통 사기와 범죄 소식이고 주변에서 배신당했다는 이야기를 듣는다. 그러나 믿음을 잃으면 삶이 각박해진다. 모든 것을 의심하고 사람들을 경계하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
그렇게 살면 재산은 있어도 관계는 가난해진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믿음은 맹목적인 것이 아니다. 선한 것을 선하다고 믿는 것, 진실한 것을 진실하다고 믿는 것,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고 믿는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노년이 불안하지 않다. 재산이 많아도 믿음이 없으면 늘 불안하다. 자식들이 내 재산만 노리는 것은 아닐까? 사기꾼에게 당하는 것은 아닐까? 요양원에 버려지는 것은 아닐까? 이런 의심으로 가득한 노년은 비참하다. 반대로 믿음이 있는 노인은 평온하다. 물론 조심할 것은 조심하지만 모든 것을 의심하지는 않는다. 자식을 믿고 이웃을 믿고 세상의 선함을 믿는다. 그래서 마음이 편안하다. 둘째, 계율이라는 재산을 쌓아라. 계율은 단순히 종교적 규범이 아니다. 바르게 사는 원칙이다. 거짓말하지 않기, 남의 것 탐내지 않기, 함부로 화내지 않기, 남을 해치지 않기. 이런 기본적인 도리가 바로 계율이다. 평생 바르게 살아온 사람은 노년에 떳떳하다. 돌아봐도 부끄러운 일이 없고 누구를 만나도 당당하고 마음이 편안하다. 이것이 계율이 주는 재산이다. 반대로 평생 부정하게 살아온 사람은 노년에 괴롭다. 과거의 잘못이 떠올라 마음이 불편하고 사람들을 만나기 꺼려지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마음에 평화가 없다. 한 노인이 있었다. 평생 남을 속이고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었다. 재산은 많았지만 늘 불안했다. 언젠가 들통나는 것은 아닐까, 자식들이 알면 어쩌나. 그는 재산은 많았지만 단 하루도 편하게 잠들지 못했다. 계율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깨끗한 마음으로 산다는 뜻이다. 그 깨끗한 마음이 노년의 가장 큰 재산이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마음이 더러우면 불행하다. 돈이 적어도 마음이 깨끗하면 행복하다. 셋째, 배움이라는 재산을 쌓아라. 부처님은 평생 배우라고 말씀하신다. 나이가 들어도 배움을 멈추지 말라고. 배움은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책을 읽고 사람들과 대화하고 경험에서 깨달음을 얻는 것 모두가 배움이다. 배움이 많은 노인은 대화가 풍성하다. 이야기할 거리가 많고 관심사가 다양하고 사람들이 함께 있고 싶어 한다.
손주들과도 소통이 잘 되고 젊은 사람들도 찾아와 이야기를 나눈다. 반대로 배움이 없는 노인은 대화가 메마르다. 과거 이야기만 반복하고 새로운 것에 관심이 없고 사람들이 지루해한다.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존재감이 희미해진다. 한 할아버지는 80세가 되어서도 여전히 책을 읽었다. 신문을 보고 손주들에게 배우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을 가졌다. 그와 대화하면 늘 새로운 이야기가 나왔다. 젊은이들도 그를 찾았다. 배움은 뇌를 젊게 만든다. 치매를 예방하고 우울증을 막고 삶의 활력을 준다. 그래서 배움이야말로 노년의 가장 귀한 재산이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재산이다. 넷째, 베풀미라는 재산을 쌓아라. 법구경 177개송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신다. 베푸는 사람은 더 많이 얻고 베풀지 않는 사람은 가진 것마저 잃는다. 이 말씀은 역설처럼 들리지만 진리다. 베풀면 재산이 줄어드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더 풍요로워진다. 베풀지 않으면 재산은 쌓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더 가난해진다. 왜 그럴까? 베풀면 관계가 풍요로워지기 때문이다. 이웃을 돕고 가난한 이를 돕고 젊은이를 격려하면 사람들이 당신을 기억한다. 당신이 힘들 때 그들이 찾아온다. 이것이 진정한 부다. 반대로 베풀지 않고 혼자 쌓기만 하면 고립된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외롭다. 병들어 누워도 찾아오는 이가 없다. 돈은 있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 들을 수 없다. 한 부자 노인이 있었다. 평생 모으기만 했다. 자식들에게도 인색했고 이웃도 돕지 않았다. 그가 병들어 누웠을 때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다. 자식들조차 재산만 궁금해했다. 그는 재산은 많았지만 가장 비참한 노년을 보냈다. 베풀문 돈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미소를 나누고 따뜻한 말을 건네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이 모든 것이 베풀미다. 이런 베풀미 쌓여 노년의 진정한 부가 된다. 다섯째, 지혜라는 재산을 쌓아라. 지혜는 단순히 많이 아는 것이 아니다. 집착에서 벗어나는 것, 욕심을 내려놓는 것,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다.
이런 지혜가 있어야 재산이 있어도 행복할 수 있다. 지혜 없이 재산만 많으면 오히려 불행해진다. 돈을 잃을까 봐 불안하고 자식들이 재산을 노린다고 의심하고 요양원비가 부족할까 봐 전전긍긍한다. 돈이 주인이 되고 자신은 돈의 노예가 된다. 지혜로운 노인은 다르다. 재산이 있으면 감사하게 쓰고 없으면 없는 대로 만족한다. 자식에게 줄 것은 주고 쓸 것은 쓰고 베풀 것은 베푼다. 돈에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신다. 재산은 5가지 이유로 사라진다. 화재, 홍수, 도둑, 미움받는 상속자, 부당한 통치자. 아무리 많이 모아도 언제든 사라질 수 있다는 뜻이다. 그러나 마음의 재산은 다르다. 덕과 지혜, 자비와 평화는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 화재로도 타지 않고 도둑이 훔쳐갈 수도 없다. 죽을 때까지 당신과 함께 있는 재산이다. 여섯째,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라는 재산을 쌓아라. 부끄러움을 안다는 것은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안다는 뜻이다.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가, 누군가에게 상처 준 것은 없는가, 바르게 살고 있는가 반성하는 것이다. 이런 마음이 있는 노인은 겸손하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교만하지 않고 잘못을 인정할 줄 알고 사과할 줄 안다. 그래서 사람들이 존경한다. 반대로 부끄러움을 모르는 노인은 교만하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남 탓으로 돌리고 사과할 줄 모른다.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사람들이 멀리한다. 일곱째, 악을 두려워하는 마음이라는 재산을 쌓아라. 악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양심이 살아있다는 뜻이다. 잘못된 것을 보면 불편하고 부정한 것에 가담하기 싫고 남을 해치는 일을 피하는 것이다. 이런 마음이 있는 노인은 품격이 있다. 돈 때문에 양심을 팔지 않고 이익 때문에 원칙을 굽히지 않고 편하다고 해서 잘못된 길을 가지 않는다. 그 품격이 진정한 재산이다. 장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결론 내리신다. 이 7가지 재산을 가진 사람은 하늘에 태어나도 부족함이 없고 사람 세상에 태어나도 존경받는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준다. 진정한 부는 물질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는 것. 평생 쌓아야 할 것은 통장 잔고가 아니라 덕과 지혜라는 것.
물론 물질적 준비도 중요하다. 노후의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경제력은 필요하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돈이 있어도 마음이 가난하면 불행하다. 진정으로 부유한 노년은 두 가지를 모두 갖춘 노년이다. 적당한 물질적 안정과 풍요로운 마음의 재산. 둘 다 준비해야 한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 첫째, 돈만 쌓지 말고 관계를 쌓아라. 친구와 연락하고 이웃과 인사하고 자식들과 소통하라. 관계가 풍요로운 노년은 외롭지 않다. 둘째, 재산만 모으지 말고 지혜를 쌓아라. 책을 읽고 명상하고 자신을 돌아보라. 지혜가 있는 노년은 평온하다. 셋째, 받기만 하지 말고 베풀어라. 작은 것이라도 나누고 따뜻한 말을 건네고 누군가를 도우라. 베푸는 노년은 풍요롭다. 넷째, 품격을 지켜라. 돈 때문에 양심을 팔지 말고 나이를 핑계로 무례하게 굴지 말고 바르게 살아라. 품격 있는 노년은 존경받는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노년을 준비하라고. 그러나 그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고. 마음의 재산을 쌓으라고. 그것이 진정한 노후 준비라고. 평생 모은 재산보다 귀한 것이 있다. 바른 마음, 지혜로운 생각, 따뜻한 관계, 깨끗한 양심. 이것들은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진짜 재산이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쌓고 있는가? 통장 잔고만 늘리고 있는가? 아니면 마음의 재산도 함께 쌓고 있는가? 진정으로 부유한 노년을 원한다면 지금부터 마음의 재산을 쌓기 시작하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래의서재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빛이 되는 부처님의 소중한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